자기야, 나도 방금 집에 도착했어. 오늘 즐거웠고 언제 또 볼까?
집까지 태워다줘서 고마워. 다음 주는 내가 부모님 댁에 내려가거든. 주말에는 보기 힘들 것 같고 평일 중에 퇴근하고 한 번 더 보자.
알겠어. 수요일쯤 퇴근하고 영화나 보면 되겠네. 근데 아까 내가 한 말은 생각 좀 해봤어? 이제 슬슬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 생각을 좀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머님 만나보자고 하는 거? 내 생각은 조금 빠르지 않은가 싶어. 솔직히 말해서 아직 결혼 준비도 안 됐잖아.
누가 지금 당장 결혼하지? 그냥 우리 엄마가 너 얼굴 보고 싶다고 하니까 인사나 하자는 거지. 내가 평소에 우리 자기 칭찬을 많이 했더니 다음에 만나면 맛있는 밥이나 한 끼 사주고 싶대.
말씀은 정말 감사한데. 나 진짜 지금은 좀 부담스러워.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자.
어차피 우리 조만간 결혼할 거잖아. 미리 인사해서 얼굴 알아두면 서로 좋을 것 같은데. 엄마가 예전부터 며느리 생기면 진짜 잘해주고 싶다 하셨거든. 미리 친해져서 같이 연락도 하고 그러면 엄청 좋아하실 거야.
그래, 오빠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겠어. 근데 난 지금은 좀 빠르다고 생각해. 우리 만난 지 아직 일 년도 안 됐잖아. 내 입장에서 결혼 생각하는 건 너무 앞서 나가는 것 같아.
앞서 나간다고? 그래, 알겠어. 나만 진지했구나.
그런 말이 아니잖아. 아직은 우리가 서로 모르는 것도 많고 조금씩 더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해. 꼭 올해나 내년에 결혼을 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만약에 오빠가 그렇게 빨리 하고 싶다면 나는 그 속도에 맞춰주기 힘들 것 같아.
아니야. 너가 그렇게 부담스러워하면 천천히 해도 돼. 내가 좀 오버했나 보다. 천천히 나중에 너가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
미안해, 오빠. 나 아직은 결혼을 그렇게 서두르고 싶지 않아. 오빠가 나이도 있으니까 빨리 결혼하고 싶어 하는 마음은 알겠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하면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게 빠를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내가 너랑 결혼 안 하면 누구랑 해? 나 진짜 괜찮으니까 부담 갖지 마. 앞으로 서두르지 않을게.
제게는 일곱 살 연상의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작년 겨울에 처음 만나서 이제 육 개월 정도 되었어요. 아직은 만난 기간도 그렇고 서로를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얼마 전부터 남자친구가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자꾸 꺼내더라고요. 저는 이십 대 후반, 남자친구는 이제 삼십 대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나이다 보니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하지만 저는 아직 결혼 생각이 없습니다. 한참 회사에서 중요한 시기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남자친구가 나이에 비해 결혼 준비를 별로 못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꼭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일단 결혼하면 신혼집도 장만해야 하고 이래저래 기본적으로 준비가 필요하잖아요. 하지만 나이가 한참 어린 저보다도 모아놓은 것이 없어 보여서 아직 이 사람에 대해 확신이 없기 때문에 결혼할 마음이 들지 않아요. 이 정도 이야기하면 눈치가 있어야 하는데 아직도 포기 안 하고 자꾸 결혼 이야기를 꺼내는 바람에 너무 부담스럽고 불편합니다. 오빠, 근데 오늘 약속 장소가 왜 압구정이야? 강남까지 가기엔 너무 멀지 않아?
아, 그냥 오랜만에 너랑 좋은 곳에서 밥 먹고 싶어서. 아까 내가 식당 주소 보내준 거 확인했지?
여기 엄청 비싼 곳 아닌가? 오빠가 돈이 어디 있다고. 난 그냥 떡볶이 먹어도 되는데.
어떻게 맨날 그런 것만 먹어. 가끔은 한 번씩 스테이크도 썰고 좋은 곳도 경험해봐야지. 오늘 여섯 시 정시 퇴근하는 거 맞지? 퇴근하고 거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
글쎄, 금요일이고 퇴근 시간이니까 사람 엄청 많겠지. 아마 삼십 분은 넘게 걸리지 않을까? 근데 왜?
아니, 특별히 무슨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도착하기 십 분 전쯤에 나한테 연락 좀 해줘.
왜? 미리 가서 기다리고 있게? 그냥 지하철역에서 만나서 같이 가자.
아니야, 오늘은 내가 너 만나기 전에 약속이 좀 있어서. 아무튼 도착하기 십 분 전에 나한테 연락 좀 해줘. 알겠지? 꼭이야?
응, 알겠어. 솔직히 이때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며칠 전부터 자꾸 뭔가를 준비하는 듯한 느낌을 강하게 풍겼습니다. 멀쩡하게 데이트하다 말고 갑자기 저한테 너는 왜 반지를 안 끼고 다니냐고 묻질 않나. 반지를 끼면 손가락 치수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고 뜬금없이 꽃은 무슨 꽃을 좋아하냐고 물어보는데 설마 하는 마음이었어요. 너무 뭔가 준비했다는 냄새를 풍기니까 약속이고 뭐고 그냥 도망쳐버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와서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까지 나갔습니다. 멀리서 봐도 한눈에 남자친구가 꽃다발과 선물을 들고 저를 기다리는 모습이 보였고 촛불이랑 이상한 현수막까지 걸려 있어서 진짜 똥 밟았다 싶었습니다. 도저히 프로포즈 받을 상황도 아니고 제가 표정 관리도 안 될 것 같아서 남자친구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그대로 뒤돌아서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자기야, 어디야 지금? 왜 도망가? 일단 다시 이쪽으로 와봐.
나 진짜 이런 거 너무 싫어해. 내가 우리는 그냥 서로 알아가는 단계라고 했잖아. 대체 왜 자꾸 앞서 나가고 그러는 건데?
아니, 너가 뭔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당장 나랑 결혼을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약혼이야, 약혼. 어차피 너랑 나랑 언젠간 결혼할 건데 약혼은 지금 해둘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오빠, 진짜 내가 하는 말을 너무 못 알아듣고 있는 것 같아. 우리 그냥 사귀는 사이였잖아. 오빠랑 나랑 알고 지낸 지 일 년도 안 됐어. 근데 무슨 약혼 이야기를 꺼내.
그럼 너는 나랑 결혼할 생각 없이 만나는 거야? 그냥 단순히 즐기고 놀 생각이었어?
그걸 지금 어떻게 알아? 내가 오빠랑 결혼을 할지 안 할지. 지금 딱 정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결혼할 마음이 있으면 약혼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결혼할 마음이 없이 사귀고 있는 건 돈 낭비, 시간 낭비 아닌가?
아, 진짜 안 되겠다. 오빠랑 나랑 생각이 너무 다른 것 같아. 나 말고 다른 사람 찾아. 난 진짜 지금 결혼할 생각도 전혀 없고 오빠 속도를 못 맞춰줄 것 같으니까. 바로 결혼해줄 수 있는 다른 여자 찾아봐.
너 진짜 어이없다. 넌 원래 사람 만날 때 이런 식이니? 아무런 마음도 없이 감쪽같이 속일 수 있는 거야?
누가 마음이 없대? 아니다. 더 이야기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 아무튼 난 다시 안 돌아가. 미안하지만 오빠가 오늘 뭘 준비했던 간에 그냥 없던 일로 해. 그리고 앞으로 만나지 말자.
피도 눈물도 없고 너무 매정하네. 사람 가지고 놀면 재미있니? 난 처음부터 너한테 진심이었어. 진짜 너랑 결혼할 생각이었다고.
세상에 어떤 정신 나간 인간이 만나자마자 결혼 생각을 해. 오빠, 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데. 내가 빚이 산더미처럼 있다고 해도 나랑 결혼할 거야. 카드빚이 오천만 원에 사채업자한테 빌린 돈도 오천 정도 있다고 해도?
뭐, 너 빚 있어? 그런 게 있었으면 나한테 진작 말을 했어야지.
어휴, 됐다 됐어. 진짜 말이 안 통하네. 그냥 여기서 끝내. 앞으로 연락하지 말자.
아니, 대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약혼하자고 했더니 갑자기 빚 이야기는 왜 하는 건데? 너 지금 나랑 장난하는 거지? 자기야, 내 이야기 듣고 있어?
저렇게 말도 못 알아듣는 거 보세요. 제가 빚이 있긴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나를 얼마나 아냐고 제가 한번 해본 소리였죠. 정말 답답하고 말도 안 통하고 제가 왜 저런 인간이랑 만나서 시간 낭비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중 남고 공대 나와서 아이티 회사 다니고 있다 하길래 호기심에 만났거든요. 첫인상도 순수해 보이고 여자도 많이 안 만나본 것 같아서 착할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말이 안 통하고 왜 이렇게 제 말도 안 듣고 자기 혼자 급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끝난 것이 잘 된 것 같아요. 순진하고 착한 남자 만나면 좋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답답하고 속 터질 줄은 몰랐네요.
야, 너 십이월에 결혼한다면서? 우리 친구들 다 불러서 결혼 발표했으면서 나는 왜 안 불렀어? 설마 나만 따로 만나서 청첩장 주려고 한 거야?
아, 다지야, 오랜만이야. 그동안 잘 지냈어?
나야 항상 바쁘지 뭐. 너도 알다시피 비행기 타는 일이 보통 힘든 게 아니잖니? 그래도 지난 이 년은 좀 편하게 보냈는데 다시 여행 다니는 사람들 많아져서 내가 한국에 발붙이고 있을 수가 없네.
그래, 너 바쁠까봐 연락 따로 못했어. 나중에 결혼식 하기 직전에 이야기하려고.
그래도 얘기 들으니까 연말에 S호텔에서 결혼식 한다며? 거기 예약하기 엄청 힘들 텐데.
내 남자친구 아버님이 호텔에 아는 분이 계셔서 진작에 결혼 이야기 나왔을 때 빠르게 예약한 거야.
진짜 엄청 좋겠다. 거기 예식비만 해도 엄청 많이 나올 텐데. 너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진 않았을 테고. 남자친구가 집이 좀 사나 봐.
그냥 뭐 작은 회사 하신다고 들었는데 집안에서 뭘 하시는지 정확한 건 나도 잘 몰라. 그냥 우리 오빠가 착하고 성실해서 결혼해도 잘 살겠다 싶은 거지.
어머, 얘 좀 봐. 그새 물어보지도 않은 남자친구 칭찬을 하고 있네? 네 남자친구가 대기업 퇴사하고 스타트업에 들어갔다고?
맞아. 아이티 회사 다니고 있었는데 언젠간 자기 회사 해보는 게 꿈이었거든. 마침 조건 좋게 스카우트 돼서 경험도 쌓아볼 수 있고 좋지 뭐.
요즘 다들 헛바람 들어서 창업한다고 난리라는데 그거 다 망한다더라. 너희 오빠도 그냥 대기업이나 다니지 괜히 나와서 너한테 고생만 시키는 거 아니야?
걱정해줘서 고마워. 그래도 우리 오빠가 능력도 있고 스타트업 다니고 있어도 다시 대기업에서 돌아오라는 제안 많이 받고 있어. 지금은 어차피 나중에 창업할 경험 쌓고 있는 거니까 연봉 많이 줄었어도 괜찮아. 회사 지분도 좀 받기로 했으니 나중에 회사 잘 되면 좋은 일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는 게 어디 말처럼 쉬운 일이니? 아무튼 잘 됐으니 다행이다. 다음에 내가 쉬는 날 연락할 테니까 그때 만나서 밥 한번 먹자. 그래도 친구 결혼한다는데 내가 직접 가서 축하해줄게.
고마워. 다음에 시간 될 때 먼저 연락해줘. 이 친구는 제 고등학교 동창이었는데 친구들 사이에서 눈에 띄게 얼굴도 예쁜 편이었고 키도 크고 날씬해서 주변 학교 남학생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곤 했었어요. 길거리 캐스팅 당해서 연예인을 한다고 연습생으로 들어갔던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항공사에서 스튜어디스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쁘고 공부도 곧잘하던 친구였는데 지나치게 솔직하고 직설적인 성격이 문제였어요. 안 그래도 외모가 떨어져서 자신감이 없는 친구에게 너는 너무 못생겨서 이번 생에는 결혼하긴 글렀다고 하질 않나? 스트레스로 급격하게 살쪄서 비만이 된 친구에게는 너가 그러니까 남자친구도 널 버리고 도망갔다며 막말을 하곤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주변의 친구들도 점점 이 친구를 불편해하고 피하기 시작했고 정작 본인은 솔직하게 충고해준 것뿐인데 뭐가 문제냐면서 자기 잘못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제 결혼식에 이 친구가 하객으로 온다고 하면 참석하지 않겠다고 하는 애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용히 부르지 않을 생각이었거든요.
어디서 소문을 들었는지 먼저 알고 연락하는 바람에 저도 적잖이 당황했고 나중에 만나서 대충 밥만 먹이고 결혼식엔 부르지 말아야겠다 생각했었어요.
네 남친 인터넷 뉴스에 나오더라? 그 회사 요즘 엄청 잘 나간다면서?
잡지 인터뷰 같은 거 한다더니 뉴스였나 보네? 원래 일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해주는 타입은 아니라서 알아서 잘하고 있겠지 뭐.
아니야, 내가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대기업에서도 네 남자친구가 다니는 회사를 인수하려고 노리고 있다 하던데. 진짜 그렇게 되면 대박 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입사할 때 지분을 약속받은 게 조금 있으니까. 아무래도 비싼 가격에 회사가 팔리면 우리 오빠한테도 조금 보상이 있겠지? 나는 잘 몰라. 서로 그런 것 때문에 부담 주지 않기로 했어.
야, 너만 좋은 남자 만나서 팔자 고치려고 하는 거야? 그 회사에 괜찮은 사람 있으면 나도 좀 소개시켜 달라고 해. 너도 알다시피 내가 어디 가서 꿀리는 외모는 아니잖니?
그렇긴 한데, 너 대학 다닐 때부터 오래 만나던 남자친구 있지 않았어? 우리는 다들 너가 그 오빠랑 결혼할 줄 알았었는데.
아, 정환이 오빠 말하는구나. 그 오빠, 부모님이 사업 부도나서 집안이 쫄딱 망했잖아. 로스쿨 다니고 있었는데 학비 감당 안 되니까 그냥 접고 공무원 시험 보겠다고 하길래 재작년에 헤어졌어. 너도 알다시피 내가 야망 없는 남자는 또 싫어하잖아.
그렇구나. 그 오빠도 엄청 잘 나갔던 것 같은데 안타깝네.
그래도 정환 오빠가 머리는 좋은 사람이라서 일 년 만에 합격하고 지금은 같은 공무원 여자 만나서 결혼 준비한다더라. 뭐, 원래 끼리끼리 만나는 거지. 나는 나한테 어울리는 꿈이 큰 남자를 만날 거야. 그러니까 너네 오빠 회사에서 괜찮은 사람으로 소개시켜줘.
일단 한번 물어는 볼게. 나도 그 회사에 어떤 사람들이 다니는지 잘 몰라서 장담은 못하겠다.
그래, 기다리고 있을게. 나도 너 덕분에 사모님 소리 좀 들어보자.
사모님은 무슨 그냥 작은 회사 다니는 월급쟁이지.
원래 그쪽 아이티 업계 사람들이 삼십 대에 금방 재벌된다면서? 대기업에 인수되기만 하면 부자 되는 건 순식간이야.
그래, 그렇게 된다면 정말 좋겠다. 일단 우리 오빠한테 소개팅 할 만한 사람 있는지 물어는 볼게.
그래, 꼭 좀 해줘. 나 진짜 너만 믿고 있을게.
별로 내키지는 않았지만 내 친구에 대해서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하고 진짜로 일주일 후에 회사 후배를 한 명 소개시켜 주었어요. 제 남자친구 말에 따르면 그분 역시 대기업에서 스카우트 되어 온 사람이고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주위 평판이 아주 좋은 직원이라면서 한 사람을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소개를 받은 제 친구도 굉장히 만족해했고 두 사람이 잘 되어가는 듯 했습니다. 성격이 좀 그렇긴 해도 지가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는 잘하는가 보다 생각하고 두 사람이 잘 지내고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면 소개해준 보람은 있겠다 싶었어요. 하지만 그로부터 겨우 이 주가 더 지났을 때 제 친구가 잔뜩 화가 난 채로 저한테 연락을 하더라고요.
야, 너 진짜 나한테 일억이야?
왜? 무슨 일이라도 있어?
아니, 너가 저번에 소개시켜준 훈남씨 말이야.
훈남씨? 훈남씨가 왜? 뭔 일인데?
오늘 뉴스 못 봤니? 걔네 회사 대기업에 인수되기로 했던 거 전부 없던 일로 되어버렸잖아. 그러면 완전 개털된 거나 마찬가지지.
나도 어제 남자친구한테 듣긴 했어. 서로 조건이 좀 안 맞았다고 하던데 나중에 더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너는 너무 느긋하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가 평생 빛을 못 보고 망해버리면 어쩌려고? 게다가 그 회사 연봉도 참나 어이가 없네. 나이 서른세 살인데 연봉이 겨우 오천? 그 돈으로 서울에서 밥은 먹고 다닌다니.
회사가 아직 스타트업이라서 연봉을 많이 못 준다잖아. 대신에 부족한 건 주식으로 받고 있으니까 그리 나쁜 조건은 아니던데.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무작정 기다려? 나 방금 헤어지자고 했어. 그 정도 능력밖에 안 되는 사람과는 도저히 못 만나. 내가 지금까지 의사, 변호사, 대기업 다니는 사람이랑도 전부 소개팅 나가봤는데 내가 만나본 사람 중에 가장 연봉이 낮은 사람이야. 쪽팔리게 연봉 오천이 뭐니 대체?
그래도 그 나이에 오천이면 적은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너는 역시 다른 사람들보다 남자 보는 기준이 좀 더 높은가 보다.
그럼 당연하지. 내가 어정쩡한 사람들한테 관심이나 있을 것 같아? 진작 알아봤어야 했는데 괜히 시간 낭비만 엄청 했잖아.
그래도 내 남자친구 회사 후배인데 너무 심하게 이야기한 건 아니지? 내 입장도 있는데.
그냥 사실대로 말했지 뭐. 겨우 오천 벌면서 지금 여자 소개받고 연애 생각할 주제가 되냐고 했어.
하, 진짜 너는 절대 사람이 변하지 않는구나. 우리 오빠가 끝까지 이야기하지 말라고 해서 말은 안 하고 있었는데.
왜? 뭐? 무슨 일인데? 괜히 이상한 소리 하려거든 아예 말도 꺼내지 마. 나 진짜 그 남자 때문에 살짝 기분 안 좋으니까.
그 사람이 우리 오빠 회사 대표야. 나이는 오빠보다 두 살 어린데 진짜 천재라고 밑바닥에 소문 쫙 났어. 그 회사 상반기 매출만 수십억이고 지금 너가 말한 그 대기업 쪽에서 계약을 취소한 게 아니라 오빠네 회사에서 조건이 안 맞는다고 거절한 거란 말이야. 매각되기만 하면 최소 수백억인데.
뭐라고? 그 사람이 대표야? 나이도 나랑 별 차이 안 나던데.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지? 소개받는 날에 차도 없다면서 지하철 타고 왔어.
그 사람 차 없어. 운전하는 시간 아깝다고 지하철 택시 타고 다녀. 진짜 일밖에 모르는 사람이고 이십 대 내내 외국에서 유학만 해서 여자 만난 적도 별로 없는 사람이야. 우리 오빠가 부탁해서 겨우 시간 내고 너랑 소개팅 한 거란 말이야.
아니, 그걸 진작 나한테 이야기했어야지. 이제 와서 이러는 이유가 뭔데? 너 지금 나 엿먹이는 거야?
그분이 먼저 너 사진 보더니 첫눈에 반했다고 진지하게 만나보고 싶다면서 자기 신상 정보에 대해 절대 이야기하지 말라더라. 아니, 내가 능력 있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잖아.
그럼 나 어떻게 하냐고 이제.
나도 모르겠다. 너가 그렇게 막말했으니 나도 좀 상황이 곤란해졌어. 너는 너가 잘나서 주변에 연락하는 친구가 없는 줄 알지? 막말하는 그 버릇 고치지 않으면 앞으로도 너랑 연락하는 사람 없을 거야. 그래도 친구라고 마지막으로 너한테 잘해주려 했는데 진짜 이젠 나도 지긋지긋해. 결혼식 안 와도 되고 축의금 같은 거 안 받을 테니 올 필요 없어. 앞으로 연락하지 말아주라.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너가 나한테 확실하게 이야기해줬어야지.
사실 소개팅 시켜줄 당시에는 저도 그 사람의 정체에 대해 모르고 있었어요. 이틀 후에 제 남자친구가 사실 그 사람이 자기 회사 대표라면서 친구한테는 절대 비밀로 해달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지복을 지가 발로 걷어찬 거지 감히 누굴 원망하겠어요? 남들이 이 친구를 다들 손절할 때도 고등학교 시절에 잠깐 친하게 지낸 기억 때문에 잘해주려고 했었는데 이젠 진짜 지쳤습니다. 괜히 제 남자친구만 대표한테 이상한 사람 소개시켜줘서 미안하다고 사과했다네요. 대표가 착하고 성격 좋은 사람이라 다행이지 진짜 난처해질 뻔했습니다. 사람이 인생에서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죠? 제가 봤을 때 그 친구는 공무원이 된 전 남자친구가 첫 번째 기회였고 이번에 제가 주선해준 소개팅이 두 번째 기회였어요. 마지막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따위 성격을 그대로 유지하며 살다가는 끝내 마지막 기회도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